누가복음 12장 1절입니다. 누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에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은 백성의 무리가 모여들어 서로 밟힐 지경이었더라. 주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위선을 조심하라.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위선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위선이라는 것은 겉과 속이 다른 것을 말합니다. 마태복음 6장에서는 이것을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6장 6절에서 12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방문을 닫고 은밀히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그러면 은밀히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너에게 드러나게 갚아주시리라. 너희는 기도할 때 이교도들이 하는 것처럼 헛된 반복을 하지 말라. 이는 그들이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리라 생각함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을 닮지 말라. 이는 너희가 구하기 전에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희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아심이라. 여기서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교리를 주님께서는 누룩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위선자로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교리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신론을 들 수 있습니다. 이신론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존재하시는 그 사실은 믿습니다. 즉 유신론적 입장을 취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인간사에 관여하지 않으신다고 믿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고 종교적인 테두리에서 인간의 전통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통제하면서 군림하려고 합니다. 야고보서 2장 19절에 그 예가 잘 나와 있습니다. 내가 한 번 하나님이 계심을 믿으니 잘하는 것이라. 마귀들도 믿고 떠느니라. 마귀들 역시 유신론자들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모든 종교들은 마귀들이 만든 것이고 그 안에서 자신들이 경배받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마호메트도 이신론자였고 세상의 모든 마귀들 역시 이신론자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존재하시는 것을 정확하게 잘 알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교리는 전통과 형식주의를 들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7장입니다. 또 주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 자신의 전통을 지키기 위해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을 쉬 버리는도다. 모세가 말하기를 네 아버지와 네 어머니를 공경하라고 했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죽이라고 하였거늘 그러나 너희는 말하기를 어떤 사람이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나로 인하여 유익을 받게 될 것은 무엇이든지 코르반, 즉 예물이라고 하면 그만이라고 해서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더 이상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여도 무방하다 하였으니 너희는 너희가 전수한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기하느니라. 또 이와 같은 많은 일을 자행하고 있도다 라고 하시더라. 이들은 인간이 만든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기하는 자들입니다. 성경 대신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것을 최종 권위로 삼는 자들입니다. 인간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기하는 자들, 하나님의 말씀을 인간의 말로 바꿔버리는 자들입니다. 성경을 삭제하고 첨가하고 다른 단어로 대체시키는 자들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들에게도 종교는 있습니다. 세 번째는 몸의 부활을 부정하는 자들입니다. 사도행전 23장 8절입니다. 이는 사두개인들은 부활도 천사도 영도 없다고 말하나 바리새인들은 다 있다고 시인함이라. 사두개인들은 부활, 천사, 영이 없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즉 영적인 세계를 부인하는 자들입니다. 이것이 사두개인들의 교리입니다. 네 번째로는 총체적인 한 번의 부활만을 믿는 자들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교리를 지지하는 자들입니다. 요한복음 11장 24절입니다. 마르다가 주께 말씀드리기를 마지막 날의 부활로 그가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라고 하니, 마르다 역시 인류 역사 끝에 총체적으로 있을 한 번의 부활만을 알고 있었습니다. 단 한 번의 최후의 심판, 즉 백보좌 심판만을 믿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 예언과 완전히 다른 주장이고 마귀의 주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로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20장 46절입니다. 서기관들을 조심하라. 그들은 긴 옷을 입고 다니기를 좋아하며 시장에서는 인사받기를, 회당에서는 가장 높은 자리를, 잔치에서는 가장 좋은 자리를 좋아하고 다른 사람들과 다른 외모를 가지고서 존경과 칭찬을 받기 원합니다. 로마 카톨릭의 교황과 수녀들, 그리고 신부들과 추기경들의 외모를 보면 됩니다. 이들이 가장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개신교 목사들도 카톨릭의 이러한 외모를 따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긴 옷은 사실 특별한 종교적인 의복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당시에 일상적이고 아주 평범한 옷을 입으셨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종교쟁이들은 검은색 할로윈 의상을 입고 다니기도 합니다. 여섯 번째로 종교 지도자들에게 아버지라는 호칭을 쓰는 것이 누룩입니다. 마태복음 23장 9절을 보겠습니다. 또 땅에 있는 사람을 너희 아버지라 부르지 말라. 이는 너희 아버지는 한 분, 곧 하늘에 계신 분이시기 때문이라. 땅에 있는 사람을 자신의 육신의 아버지 외에 다른 사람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은 니콜라파의 행위입니다. 성직자와 평신도 계급을 나누어서 평신도를 지배하려는 종교 사기꾼들이 하는 행위입니다. 이 역시 오늘날 로마 카톨릭과 그 아류인 개신교에서 볼 수 있는 바리새인의 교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미워하십니다. 계시록 2장 15절입니다. 그리고 내게 역시 니콜라파의 교리를 지키는 자들도 있도다. 내가 그것을 미워하노라. 주님은 이렇게 성직자와 평신도 계급을 나누어서 외모로 자신들이 성직자임을 드러내는 사람들을 미워하십니다. 일곱 번째로 사람을 의식해서 길게 기도하는 것 역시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교리입니다. 누가복음 20장 47절을 보겠습니다. 또 과부들의 집을 삼키며 남들에게 보이고자 길게 기도하니 그들은 더 큰 저주를 받으리라고 하시더라. 더 길게 열심히 기도했는데 오히려 더 큰 저주를 받으신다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기도는 결코 응답받지 못하는 기도입니다. 여덟 번째로 전 세계적인 교회를 만들겠다는 야망 역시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교리입니다. 마태복음 23장 15절입니다. 위선자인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아, 너희에게 화 있으리라. 이는 너희가 한 사람의 개종자를 얻으려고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얻고 나면 그를 너희보다 두 배나 더 악한 지옥의 자식으로 만들기 때문이라. 이 역시 카톨릭 사제들을 연상케 합니다. 이들은 긴 옷을 입고 아버지라 불리기를 좋아하며 그들 스스로 신약의 구원 계획을 거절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서 구원받는 것을 가로막으며 과부들의 죽은 남편을 연옥에서 구해내기 위해서 미사를 드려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과부들의 생활비를 갈취하고 사제들, 수녀들, 수도승들, 주교들, 대주교들, 추기경들, 교황청 대사들, 그리고 예수회 회원들, 이들은 모든 나라의 사람들을 이런 식으로 지옥으로 떨어뜨립니다. 자기 자신이 지옥으로 들어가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사람들을 두 배나 더 악한 지옥의 자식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들을 바리새인들의 누룩이라고 경고하고 계십니다. 이런 종교적 위선자들이 사실 그리스도를 죽인 자들입니다.
종교계의 마귀의 영이 가장 득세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3장 13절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즉 우리 조상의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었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심하였는데 너희가 빌라도의 면전에서 그를 부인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신 분이며 의로우신 분을 부인하고 도리어 살인자를 놓아주기를 구하였도다. 너희가 생명의 통치자를 죽였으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들이라. 이렇게 종교적 위선자들이 하나님이신 그리스도를 죽인 것입니다. 이 이름으로 가르치지 말라고 너희에게 엄하게 명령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런데 보라, 너희가 예루살렘을 너희의 교리로 가득 채워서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 돌리려 하는도다 라고 하더라. 그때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말하기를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너희가 나무에 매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께서 살리셨느니라. 이들은 창조주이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을 뿐만 아니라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의 제자들 역시 박해하였습니다. 이러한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영이 이 시대에도 프로테스탄트라고 주장하는 개신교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목사들은 평신도들과 다른 자신들만의 특유의 그런 긴 옷을 입고 강단에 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하나님께서 성도들과 세상 역사에 관여하는 것을 믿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몸과 자신의 인생을 주님께 드리지 않고 교회만 다니면서 종교 행위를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교인들도 그렇게 행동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믿음과 행위의 최종 권위가 성경이라고 입으로 고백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결단의 시간이 다가오거나 결정적인 때가 되면은 사람들의 눈치를 보고 사람들의 기대에 자신의 수준을 맞춰줍니다. 소위 말하는 목사들과 자기들끼리 신실한 성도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을 하나님보다 더 신뢰하고 따르는 교회 교인들입니다. 온 세상 나라들을 하나로 모아서 멸망시키려는 하나님의 의도를 이들은 잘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된 지구촌을 부르짖으면서 뉴에이지로 하나가 되려고 애를 쓰고 세상의 비율을 맞추려고 애를 쓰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는 미리 알고 제자들에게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교리를 주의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라면은 주님의 이 명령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감사합니다.